일단은 뭐 지금 현재 추측성 글이 하나 올라왔는데, 파거에서 왜 보이콧 선언을 했냐. 여러분 유니콘 뿔님이라고 아시죠? 파거의 유니콘 뿔. 그분이 그 사람이 쟤는 이제 큰 역할을 했다고 이런 추측성 글이 올라오고 있어요. 뭐 이거는 뭐 디렉님 마음이겠는데 모르겠어. 나는 그 추측성 글인데 한번 볼게. 그게 시발점이야? 아 확실해? 봐봐. 그러니까 유니콘 뿔리라는 님이 에이케이 오토 신고를 해도 잡, 잡지 않는데, 그래서 자기를 그래서 오토를 쓰겠다고 글을 올렸고, 올린 사람이 진짜 오토를 인증했어. 유니콘 뿔님이. 그리고서 시작된 건데 유저들이 바로 이 사람을 에이케이 신고하면서 에이케이가 유니콘 뿔님을 정지했다고 말했는데, 그때 팩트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유니콘 뿔님의 인증으로 에이케이가 구라를 친 게 아니냐라는 여론이 거세졌지. 유니콘 뿔님이 인증하고 에이케이는 유니콘 뿔 정지했다라고 했는데, 정지했다라고 나서 그 후에 유니콘 뿔님이 인증을 또 했어. 응, 나 정지 안 당했는데 이러고. 근데 그게 또 그 글이 삭제가 됐대. 나는 못 봐서 모르겠어. 내 눈으로 직접 안 봐서 이게 카더란지 뭐 진짜 직접 눈으로 보신 분들은 뭐 모르겠는데, 그래서 파거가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문을 닫은 거야. 중요한 거 맞아. 유니콘 뿔님 욕한 분은 없었어요. 중요한 게 뭐 그때 댓글 여론이 어떤 줄 알아? 부럽다. 나도 해볼까? 이런 글이었어요. 옛날에는 걔 쌍욕부터 박았는데 얼마나 족같, 족같이 운영하면 이럽니까? 자, 이거 한번 볼게요. 한 회사가 경영을 함에 있어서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는 없습니다. 회사는 자선단체가 아니기에 이익을 생각해야 하고 그 방향성이 유저가 원하는 방향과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것들은 전체적인 운영에 있어 기본적인 공정성과 도덕적 올바름이 있을 때 이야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의 그리고 몇 년간 에이케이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운영에서 철학을 찾을 수 없었고 패치에서 방향성을 찾을 수 없었으며 그 때문에 업데이트가 실시될 때마다 혼란은 항상 유저분들의 몫이었습니다. 그때마다 셀 수 없이 많은 불화가 터져나왔으며 일면식도 없는 유저들끼리 지쳐 나가 떨어질 때까지 폭언과 상처를 주고받아야만 했습니다. 최근 발생한 불미스러운 사태들에 대해서도 에이케이 인터랙티브 측은 명확한 입장 표명을 하지 않은 채 그저 자신들의 과오가 잊혀지기만을, 그리고 이 상황을 하루빨리 마무가 무마가 되기만을 바라는 듯합니다. 어떠한 연유로 이러한 일이 발생하였고 어떻게 대처하겠다는 답변은, 답변을 바라는 건 게임을 즐기는 유저 입장에서도 너무나도 당연한 권리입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도 그러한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고 이에 결정된 내용에 대해서 유저분들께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에이케이는 최근 공론화되고 있, 공론화되고 있는 오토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할지에 대한 명확한 청사진을 제시하길 바랍니다. 에이케이는 납득이 되지 않는 태도로 유저분들에게 불편함을 준 부분에 대해서 확실한 사과를 바랍니다. 저희 파란만장 거상 카페는 에이케이의 확실한 사과와 해명이 있기 전까지 카페를 폐쇄할 예정입니다. 네 번째, 다만 죽어버린 공식 사이트를 제외하면 유저분들의 의견을 표현할 창구가 없기 때문에 임시로 유저분들의 의견을 표현할 게시판을 하나 따로 오픈해 두겠습니다. 다섯 번째, 해당 게시판에서 유저분들의 에이케이에 대한 의견 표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아 진짜 존나 멋있어요. 근데 이러고 나서 올라온 게 이거예요. 안녕하세요, 거상 고객지원팀입니다. 회사는 불법 프로그램 사용자 확인 및 제재를 위해 수시로 시스템 업데이트를 하고 시스템 업데이트를 한다고요. nProtect, nProtect 업데이트를 하고 있고 그래 하고 있어요. 예. 이십사 시간 전 서버 모니터를 하고 있습니다. 가능한 여러 방법으로 불법 프로그램 사용자를 차단하고자 노력하고 있으며 불필요한 경우 운영 정책 및 이용 약관을 변경하여 이용 약관을 변경해요. 음 좋아요. 이거 제가 여러분들 이거 아무런 도움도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약관 위반한 아이디를 제재하는 일은 명확한 근거나 증거 혹은 확인에 의해 제, 이루어지며 부족한 내용이나 의심으로 인한 신고로는 차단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실제로 수많은 아이디가 자동 사냥이나 불법 프로그램 사용 관련으로 차단이 되고 있으나 불법 프로그램 사용자들은 타인의 명의를 도용하거나 대여하는 방법으로 신규 아이디를 계속 생성, 생성하고 있으며 심지어는, 심지어는 탈퇴 후 재가입을 시도합니다. 이거 오토 그 오토 인, 카톡 인증만 대단하던데? 정지를 당하면 며칠 후에 또 재가입이 가능하대. 탈퇴하고 재가입이 가능하대요. 오토 그 단톡방 보면은 실제로 했던 대화 내용인데 일주일 뒤에 가입 가능해? 그런 식으로 계속 무한정 가입한테 이딴 든 이런 시스템에서 무슨 운영을 제대로 하겠다는 거예요. 근본부터 뿌리부터 뽑아야 되는데 이걸 안 하고 있다는 게 이게 말입니까? 이게? 욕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냥 같은 거예요. 그냥 어, 이와 같은 회사 활동으로 아래 아이들이 지난 한 주간 제재 칠 일 이십 일 영구정지 대상만 공지. 칠 일 이십 일 왜 오토 썼다고 해서 왜 칠 일 정지 매기는 거예요? 다른 옆 동네들은 일주일, 아 일주일도 아니야, 이십 일도 아니야, 삼십 일도 아니야, 영정이에요. 일회성 바로 영정이에요. 왜 우리 거상은 칠 일이야? 왜? 왜? 심지어 오토 프로 가져다 주면 영정 풀어주고 정지 풀어주고 왜 그러는 거예요? 그럴 거면은 그냥 다 오토 합법해. 그냥 나도 오토 돌려버리게. 오토 돌리고 정지당했네? 아! 어, 오토 갖다 줘야지! 아, 풀어서 아, 씨발 이러면서 어? 게임 시스템을 바꾸든 뭐 하나를 진짜 해야 될 때가 왔다니까요. 제재 아이디 명단 이것도 틀렸다고 했죠. 이것도 틀렸어요. 닉네임을 공개해야 된다니까. 자 보세요. 이 지금 이 수많은 아이디 있죠. 이 이 동 동 존나 비슷한 아이디. 분명 닉네임도 비슷할 수도 있거나 아니면 뭘, 뭘 모르겠는데 상단도 가입할 수 있어. 이 중에 하나가 이 중에 하나가 이러면서 씨발 좀 할 수 있다고. 좀 인게임 내에서도 존나 피해를 가게 해야 된다고요. 근데 존나 고인물도 무서워가지고 그냥 아 답대가리가 없어요. 그냥 답대가리가. 근데 존나 웃긴 거는 저는 심보가 더 짜증나는 게 파거에 이글 올라오고 왜 하필 파거 폐쇄하니까 이글 올라오는 거예요? 평소에 안 하다가 평소에 현금거래만 존나 쳐잡다가 왜 이거 하는 거야? 더 족같아. 이거 공개해서 민심 올라갈 줄 알았어요? 오늘 또 다음날 또 바꾼 거, 운영정책 바꾼 거. 원래 지준오토 칠 일 정지였지. 이십 일로 바, 이십 일로 늘렸어. 고작 고작 한 게 칠 일 정지에서 이십 일로 늘린 거. 이러면 민심 올라갈 것 같아요?
어떻게 된 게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이딴 단어 하나가 없냐. 유저들 연명하는 거 파거랑 지들 홈페이지에서 확인 안하냐.
그러니까 이, 이딴 이딴 소 이게 지금 솔직히 저는요, 진짜 저는 지금 너무 후련해요.
진짜 갓겜이다.
진짜 너무 후련합니다. 저는 평소에 거상방송 할 때 이런 게 항상 있었어요. 항상 마음에 다 담고 있었어요. 근데 오늘 그 간지러운 부분을 다 긁었거든요. 지금 항상 하면서도 찝찝했어요. 존나 현타오고 어차피 옷도 존나 많은데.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깨물님 별풍선 열 열 개 본가.
오늘부터 이제 좀 충격적인 건데,
근데 끝까지 사과 안하고 마지막엔 아무 일도 없던 마냥 패치노트 올림.
음 맞아요. 원래 거상 종특이에요 그게. 지금부터 이제 재판 관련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제가 얼마 전에 그 뭐야 인터뷰 딴다 했잖아. 인터뷰를 딴데 내가 글로 가져왔어. 그냥 읽을게요 여러분. 제가 말 더듬을 것 같아서 글을 적어왔어. 설명하면서 할게. 봐봐. 뭐냐면 이제 그 이 피고인 제보자 이분이 고소를 당한 거야. 제보자가 팔만 팔천 원어치 지전을 팔았어. 고소인이 이걸 샀어. 이제 이 지전이 이제 이 제보자가 가지고 있던 이 지전이 음, 또로로 지전이 피고소인 쪽으로 갔어. 근데 이분이 이제 정지를 먹었나봐. 피고소인님이 정지를 먹었나봐. 그리고 이분도 정지를 먹었어. 근데 이 피고소인님이 야 나 왜 정지냐, 어 나 오토만 아니냐 이러면서 이제 이분이 이 피고소인 이제 고소를 때린 거야. 때렸는데 법정에서 봤는데 피고소인 측이랑 이게 고소인이 맞는 거야? 아이씨. 하여튼 그래가지고 법정에서 이제 만났어. 피고인이랑 고소인이랑 만났는데 여기서 증거로 누가 나왔냐면 에이케이 그 팀장급 운영자님이 오신 거야. 증인으로 증인으로. 이런 사례였어. 유저 간의 개인적인 거래였는데 증인으로 에이케이가 온 거야. 삼 년 동안 재판했고 피고인은 무죄 판결이 난 거예요. 자 이제 볼게요. 자 본문에서 유저가 고소를 하고 증인으로 에이케이 팀장이 나왔다. 확실히 증거가 있어서 나온 것인데 신뢰가 안 된다면 거상을 어떻게 플레이하고 있으셨는지, 그리고 그 팀장은 어떤 직을 가지고 있는가. 다수의 클라 이십이 클라를 반자사로 이무게 사냥을 하고 하루에 다섯 시간에서 아홉 시간 정도 플레이를 한다. 자 여기까지 보면은 우리가 의심할 수 있어요. 맞아요. 저도 의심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초점은 여기서 두면 안 돼. 재판에서 출석한 신땡땡은 한 서버 운영자이며 총괄직을 가지고 있다고 진술하셨고, 자 재판에서 에이케이는 어떠한 근거로 오토를 잡고 있고 다른 게임사들과 어떻게 다른가라고 여쭤봤습니다. 에이케이는 자동방지 문구와 모니터링 방식으로 현재 단속 중인데 엔프로텍트라는 게임가드를 사용하고 있는데 적발하지 못한다 라고 진술을 하였대요. 로그가 없대요. 로그가 없는데 증거로 나온 거야. 오토 돌렸다는 로그가 없는데 증거로 나온 거야. 현재 다른 게임사들 넥슨이나 뭐 이제 다른 이제 다른 타사 게임가들은 그 로그를 잡아요. 요즘에는 현재 거상은 엔프로텍트로 로그를 못 잡아요. 그러니까 로그를 못 잡는다는 뭐야? 심증으로만 지금 다 때려잡고 있다는 거야. 지금 심증으로만. 그러니까 오토가 조- 잘 돌리기 쉽다는 거야. 모니터링 조금만 해주면. 이 게임은 그런 게임인 거야. 알겠습니까? 지속적으로 업데이트 및 등 하드웨어 구별 없이 오토 실행 후에 삼 분 이내 접속 종료시키고 막 그런다는데 그 외에 뭐 맞대때 오티피 도입을 하여 오토 유저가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차단을 했다고 합니다. 이분이 저한테 말씀하셨어요. 로그는 없지만 확신은 한다. 심증으로 확신은 한다라고 했대요. 팀장님이 법정에서 우리가 로그는 없지만 확신은 한다 이렇게 말씀을 했대요. 팀장이 우리가 로그는 없지만 확신한다. 그래서 무죄 판결 났대요. 로그가 없어서. 자 세 번째, 재판이 끝난 후에 재판 중에 공지사항이나 운영 원칙이 변화가 있었는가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재판 도중에 확실하다고는 말할 수 없지만 검경 에이케이 반박 자료로 다수의 클라를 어떻게 운영해왔고 할 수 있었는지에 대해 자료를 제출하니까 일, 이 주에 공지와 운영 원칙 변경되고 다시 상기됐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에이케이가 증거로 뭘 올렸냐면 스킨 바꾼 거 이걸로 증거, 증거로 올렸대요. 근데 이 스킨이 왜 빠꾸를 먹었대? 빠꾸를 먹은 이유가 뭐냐면, 아니 이미 비제이들도 스킨 다 쓰고 유저들 스킨 다 쓰고 스킨 안 막는데 파란만장 거상도 스킨 카페 지금 다 존나 활성화돼 있는데 그걸 왜 막냐? 그게 무슨 증거냐? 유저들 다 쓰고 있는데 니들이 스킨을 언제 한번 제재한 적이 있냐? 해서 그래서 일주, 일주일인가 이 주에서 뒤에 막았대요. 이게 올라왔대요. 재밌는 건 뭐냐면 그 뭐지 그분이 염라존에서 벽 제거 스킨 있지. 벽 제거 스킨. 벽 제거 스킨 하나 써가지고 이걸로 운영 원칙 어겼다고 증거로 올린 거야. 존나 재밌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도 다 법정 가야 돼. 네 번째, 재판이 무죄 판결이 나왔는데 선생님에 대한 에이케이 공식 입장, 유감을 표했다든지 등등. 삼 년이라는 억울한 재판과 상처와 후유증만 남은 사건이지만 이로 인해 아, 사회에서 한층 더 성장하는 계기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유저들에게나 에이케이에게나 저들에게 먼저 이 글이 오토들에게 날개가 될 수 있는 부분이라 그것에 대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태 심각성을 공론하고 아주 잠깐 동안만 참고 있으면 에이케이에서도 특단의 조치를 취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에이케이에게는 절대 에이케이를 비하, 폄하하려는 의도가 아님을 전해, 전해드리고 지금 현재 거상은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 만큼 이윤 창출만 하는 회사가 아닌 그 돈을 벌게 해줄 유저들을 위해 서비스와 관리를 보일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추신 고객센터 상담사 직원 좀 바꾸세요. 그럴 거면 상담 왜 합니까? 메일로만 상담할 거면 왜 전화합니까?
죄송한데 그거는 이메일로밖에 안 됩니다.
아, 전화 없애 그냥. 아유 진짜 꼴보기도 싫어 그냥. 정지 정지 확정 방지 문구 이 문제 아직도 존재하네요. 운영자 일 안 하네요. 딸기 망고 반지 한 번씩 다 해봤는데 다 틀렸네요. 정지 확정 문제네요. 다음 중 성격이 다른 하나는 딸기 바나나 반지 광고. 반지잖아 누가 봐도 다 과일이니까. 반지 클릭해도 틀렸다고 나와. 뭐야 이벌 도대체. 일단 현실을 직시하자. 오토는 현재 이렇다. 이게 자동으로 이제 방지 문구 뚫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지 문구는 이미 어차피 뚫려요. 그러니까 의미 없어요. 그냥 의미 없다고. 마우스 자세히 보시면 마우스 순간이동합니다. 이미 이미 뚫렸고 뚫린 지도 존나 오래됐고 이거를 계속 하려면 에이케이 오토를 계속 괴롭혀줘야 되기 위해 오토를 계속 괴롭혀줘야 되는데 계속 방지문구를 업데이트를 해줘야 돼요. 시도를 해줘야 돼. 근데 그걸 안 하고 있습니다. 예. 보이시죠? 순간이동하면서 푸는 거. 이럴 거면 방지 문구도 그냥 하지 말고요. protect로 좀 바꿔봐요, 게임가드를. 아니면 오티피 의무하시던가. 왜, 왜 좋은 의견을 해도 왜 안 하는 거예요? 도대체 왜 안 할까? 왜? 왜 안 할까요? 도대체? 이유가 뭘까요? 도대체? 뭐라도 좀 하지 왜 안 하냐고요? 왜? 내가, 아, 이거 말해도 되나? 아, 기자님께서 이랬어요. 저보고 에이케이 혹시 하실 말씀 있냐 나한테. 나 그래서 거기서 뭐 떠올른지 알아? 왜 투자를 걷단데 왜 거상에 투자 안 하세요? 이걸 이렇게 질문할 게 그냥 그런 거밖에 없는 거야 막. 그래서 그냥 아유 죄송해요. 그냥 파거에 현재 지금 이거 올라왔는데 지금 보이콧 중인 파거에서 지금 보이콧 중인데 이 여기 질문 네 개 한 거 있거든요. 이, 이거 이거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제가 예전에 왜 오토 했던 사람들 아이디를 공개하지 않냐, 닉네임을 왜 공개하지 않냐 라고 했던 내용을 좀 보, 보여드릴게요. 봐봐. 오토로 인해 정지당한 유저 공식 홈페이지에서 공개 처형은 어떠한지 했잖아. 나 머리 색깔 왜 이래 미친.
이것은 이제 현금 거래와 살짝 이제 비교가 되는데, 불법 프로그램 같은 경우, 불법 이제 오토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일회성도 무조건 영구 정지이다. 공지사항이 많은 날이 있고 또 적은 날이 생기면 유저들의 질타도 있을 것이고, 무엇보다 개인정보 관련해서도 민감하다. 대부분의 현금 거래가 오토 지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다.
어쨌든 간에 그 뭐야 또 또 저기 뭐야 또 또 있는데 이 시국에 에이케이의 어이없는 대처. 어 이것도 한번 볼게요. 예. 어, 저저번 주 오월 십육일 피씨방 프리미엄 혜택을 받고 싶어서 제가 살고 있는 군에 아, 는 이제 혜택 피씨방이 없어서 무려 광역시로 넘어가서 피씨방에서 플레이를 합니다. 회원가입하고 선불 충전 후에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었어요. 근데 두 판 정도 했나 이런 문구가 뜨더라고요. 게임가드 에러. 이렇게 해서 예, 쏠쏠쏠 존나 떠요. 그러다가 갑자기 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다시 접속해서 플레이를 했는데 세 번 연속 저래서 자리를 옮겨서 해도 저런 증상이 나타나 피씨방 알바에게
아니 왜 이러는 거예요? 씨발 나 깨박있다는 개새끼가!
이랬더니 시작 프로그램에서 몇 개 프로그램을 끄더군요. 그 이후에 플레이를 하니까 정상적으로 운영이 됐습니다. 문제는 이후에 집에 와서 접속을 하니까 불법 프로그램 탐 칠 일 정도 정지를 쳐먹었습니다. 아, 정지를 당했습니다. 참 어이가 없더군요. 그러니까 경험치 십 퍼센트 더 받겠다고 나의 시간과 돈과 기름값까지 써가며 멀리까지 갔는데 돌아오는 건 정지. 월요일 고객센터로 전화하니까 자기들은 모른다, 무조건 고객센터로 문의해라, 순서대로 답해주겠다. 그러니까 이거야 이거. 전화를 하니까
이메일로 문의를 주세요!
이메일 없애야 좀 개끼. 아 열받아 진짜. 아 여, 야 유저 입장에서 너무 화나지 않아요? 내 아이디가 정지를 먹었대. 내가 불법 프로그램도 쓰질도 않았는데 그럼 당연히 열받아서 정, 전화를 하는데 전화했더니 이메일로 하래. 언제 화나는데 이메일을 치고 자빠졌냐? 아 진짜, 아 내가 진짜 우라토했던데. 아니 게임 운영을 이런 식으로 하실 건가요? 일부러 피씨방 경험치 십 퍼센트, 십 퍼센트 더 받겠다고 잘, 잘 없는 혜택 피씨방 찾아 찾아 내 생돈 나가면서 어 돌아오는 건 불법 프로그램으로 실형. 어이가 없네요. 현재 문의하신 아이디는 오월 십육일 열한 시 오십칠 분 거상 보안 프로그램의 원격 프로그램에 검출되어 칠 일 제재 조치가 진행되었습니다. 이에 해당하는 아이디는 어, 이러고 끝이야. 일 차 문의 메일 놓고 월요일 오후에 늦장, 늦게 답장이 왔습니다. 당연히 원격 프로그램 실행했다고 정지를 먹었다. 하지만 해제는 절대 못한다고 답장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 차로 저 위에 있는 사진을 첨부해서 보내고 카톡방들 사람들에게 물어봤던 내용까지 캡처해서 같이 보냈지만 돌아오는 답변은 역시 못해줘. 잘가. 정말 억울해서 미치겠어요. 피씨방까지 찾아가서 프로그램 깔려있는지 어떻게 알겠어요. 다만 어, 이용하시는 피씨 환경에 원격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는 부분은 관련 도움 드리기 어렵습니다. 와, 운영 족같이 하네 씨발놈들. 잘못된 점 있으면 수정할 생각은 안하고 무조건 유저 탓으로 돌리고 새끼들아. 모든 피해는 유저들에게 돌리네. 욕먹어서 기분 나쁘면 신고해 씨발 새끼들아. 음, 메일로 욕설을 하더라도 욕설로 처리될 수 있습니다. 추후 또다시 욕설을 하실 경우 아이디 추가될 정, 추가 정지될 수 있으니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문의 메일은 아니고 욕을 좀 보냈더니 정지시키겠다네요. 갓거상. 저는 쫄보라 한 번 더 욕 보내면 진짜 정지 또 먹을 것 같아서 참았습니다. 저런 건 탐지는 하나봐. 어, 저런 건 탐지 하나봐. 피씨방의 어떤 뭐 그런, 그런 프로그램들은 탐지는 하긴 하나봐. 정작 진짜 탐지해야 될 건 못 탐지하고, 그지? 존나 재밌어요. 이렇게 선량 유저들도 이렇게 정지당하고. 이게 지금 그거야. 현시간 오토쟁이들 톡방, 톡방 반응. 영정 먹어도 캐사쿠 일주일 뒤에 재가입해서 오토 돌리는 중이다. 이게 씨발 말이야? 이게 진짜 이거 뭐 팩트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이게 팩트면 와 진짜 충격적입니다. 진짜 허점이 존나게 많다는 거야 그냥. 과거 개빡충들, 개빡충들 많, 빡충 틀딱들 많다? 여러분들 진짜 내가 아 진짜 오늘 아 여러분 내가 항상 맨날 웃어서 말하는데 진짜 이거는 내가 우습게 싹 빼고 말할게. 여러분들이 지금 계시고 있는 상단? 거기 상단에서 밴드 가입 의무화해요? 근데 거기서 만약에 형거래를 한다? 그 상단 오토 상단일 수도 있어요. 아 진짜로 아닌 것 같지? 진짜 존나 깨끗한 상단인 것 같지? 아 진짜로 진짜 내가 진짜 그런 상단 존나 많이 봐서 그래. 이건 진짜 웃음기 싹 빼고 말하는 거야. 진짜 진지함으로. 그런 상단이 존재합니다. 예, 숨어 있습니다. 근데 에이케이는 그런 거 상단 눈치 존나 보죠 그냥. 왜 그럴까요? 씨발 도대체 이해가 안 돼요. 고인물을 눈치 존나 보고. 하, 여기 왜 또 하냐고? 나 사인존 가려고. 미시국이 사인존 한번 가면 딱 피크빵 뽕빵 딱 유튜브 각 딱 뽕 그냥 거상 터져 뽕. 어?
어, 여기 아니야? 아, 여기 아닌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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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잘못 찾았어. 내가 왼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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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아, 내가 잘못 갔어. 내가 잘못 갔어. 아, 나 바본가요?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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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선의 인형. Wow! Wow! It's very good. It's very good. Nice. 어, 근데 많이 줄었다. 아, wow, no, no, no. Wow, 왜 한자가 중국에서 돌리나? 와우, 갈리오 본. 얘는 이제 작년에도 본 것 같은데. 와우, 와우. 얘 정기구수 이 새끼 좀 신입이네. 하다테 얘도 내 작년에 봤어. 이, 새, 이 새끼 이 고인물이야. 어, 투원 얘도 작년에 봤고. 와우. 어, 이렇게 대놓고 돌아가요. 왜? 로그가 없거든. 증거가 없거든. 증거가 없거든. 증거가 증거를 못 잡거든. 그 거상은 업데이트를 안 해서 시스템 업데이트 또 안 하거든. 어, 얼씨구 불돌한테 클릭해? 얼씨구 내가 클릭했는데 얘 또 클릭하네? 봤지? 재밌어. 아주 씨벌 존나 대놓고 돌려 그냥. 아, 와, 이렐 조냐. 닉네임도 존나 막지었네. 로라 로라나보다 똥이 나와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원하세요.
비데물티슈님 별풍선 네 개 본가.
미니통.
이야 분신술이냐?
야, 와, 이렐 조냐 클릭하러 가지만 불 들어왔고, 이렐 조냐 이쪽으로 클릭하러 가지만 불 들어왔고, 가만히 있고 몹 뜰 때까지 대기 따다다다다다다다다 하고 있다가 이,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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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하나, 어, 이거 이거 클릭하겠다 이거. 와, 존나 존나 몰려가, 존나 몰려가. 와, 정말 이 경이로운 이 경이로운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을 해도 이런 애들 다 그냥 하겠지만 근데 어떻게 물증이 없다. 아, 열받아 진짜. 아, 진짜 방송 못하겠다 진짜.
꽝파레이드님 개 본가.
아.
성어인이나 염라존이나 어깨의 호선은 국룰이냐?
아 진짜 와, 자, 나 진짜 진짜 너무 화가 나는 게 뭐 뭐라고요? 우리 최필현 팀장님께서 거상의 안정적인 국내 서비스 비결에 대해 커뮤니티와 긴밀한 호흡에 큰 역할을 했다고 언급해.
오레키우건님
커뮤니티와 긴밀한 호흡을 해서, 그리고 보이콧 선언 후에 예, 거상을 사랑하시는 많은 분들의 응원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그래가지고 씨벌 우리가 응원하잖아요. 예? 우리가 응원하잖아요. 씨벌. 오토 근절, 오토 근절! 이천십오월 이십오일 확실한 사고가 대응이 없으면 지르지 않습니다. 응원합니다. 에이케이 응원합니다.
선 네 개 본가.
긴밀한 커뮤니티 소통 에이케이 응원합니다. 이 우리 팀장님께서 언급하셨던, 최필현 팀장님께서 언급하셨던 국내 서비스 안정적인 국내 서비스 비결에 대해서 커뮤니티와의 긴밀한 호흡에 어떤 호흡인지 모르겠지만 와 진짜 와 토 나온다 진짜. 그거 알아요? 안정적인 서비스라고요?
No cash.
아 진짜 말 같지도 않은 소리 마세요. 진짜 뭐가 안정적이라는 거죠? 여러분, 어, 어 채팅은 된다. 타냥하고 싶어요. 어? 어 채팅은 돼. 연결 끊겨서 채팅은 돼. 저희 유저들은 지친 거예요. 당신들이 그렇게 잘해서 운영을 잘해서 온 것 같아요? 거상이라는 아이피가 진짜 정말 독보적이에요. 거- 대한민국에서. 그러니까 당신들이 잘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진짜로. 지금 왜 이 사태가 나온지 잘 생각을 해보세요. 왜, 왜, 왜 이 사태가 됐을까? 왜? 그리고 그거 알아요, 여러분? 제가 아까 오토 신고로 영정 후 풀린 사건 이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오토 프로 오토가 가져다 주면 영정 풀어준다고. 그 팩트를 보여드릴게요. 요약. 오토 사용 영상 증거로 캐릭터 신고를 했고 영정을 당했고 영정 답변 받은 후에 영정 당한 캐릭터 상단 이동 및 성이 이동되어 있음. 영정을 당하면 캐릭터 상단 이동 못해요. 들어가서 상단 이동해야 돼. 그래서 또 성도 이동했어. 영정 캐릭 상단 이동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문의를 했어. 오토를 반납하여 광목 플러스 코끼리 각돌 오토 캐릭 영정 해제 후 정상 플레이 중. 볼게요 이거. 여기 보면 이게 홍보 영상인지 뭔가 그래. 오토를 돌려라 홍보 영상이야. 근데 여기서 이 새끼가 홍보 서버인가 그래. 닉네임 미나라는 캐릭터 있지.
이게 노출이 된 거야. 얘도 이제 좀 약간 몰랐던 거지, 미나라는 걸. 그래서 링크 까고 위 주소 오토 영상에 미나라는 본캐릭 명이 노출됩니다. 서버는 오토 쓰다가 다른 유저를 마우스로 스치는데 그때 상단명으로 서버를 알아냈습니다. 처리 후 어떤 제재인지 알려주세요. 운영 원칙에 따라 제재 조치를 했대요. 운영자님, 미나 유저 영구정지 됐다는 건가요? 확실히 오토 유저가 영구 제재되었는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해당 건의 내용은 이전 답변을 통해 안내드린 사항이며 타 고객님의 아이디의 상세 내용을 안내드리기 어렵습니다. 와, 진짜 지랄한다. 그러니까 뭐라는 거야? 불법 프로그램 사용을 해서 영구정지라는 거야 뭐야? 근데 또 씨발 여기에서 또 타 유저의 아이디의 상세한 내용을 안내드리기 어렵대. 뭔 개발 소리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존나 얼버무린다니까? 자, 네 번째, 이, 이전 미나 오토 유저 신고건 추가 문의합니다. 신고건에서 영구정지 되었다고 답변 받았습니다. 그 당시 미나 캐릭터는 성주였고 빛 연애 상단은 상, 타상, 상태의 말로 행수였습니다. 근데 오늘 접속해보니까 빛 상단으로 이동해 있네요. 영구정지된 캐릭터 상단 이동이 가능한가요? 아니면 답변이 거짓으로 된 건가요? 타 고객님에 대한 게임 및 게임 정보에 대해서는 고객님께 안내드리기 어렵습니다. 미나 오토 유저 신고건 추가 문의합니다. 자, 첫 번째 문의 답변은 운영 원칙에 따라 조치 진행됐다고 했고, 두 번째 문의 답변은 불법 프로그램 사용은 영구정지 대상이다라고 하셨고, 세 번째 문의 답변은 개인정보를 알려줄 수 없다입니다. 제가 개인정보 질문을 했나요? 그러니까 영구정지 캐릭터가 상단을 옮기기 가능하냐 이거야. 정확하게 답변 부탁드립니다. 다시 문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객님께서 직접적으로 문의하시는 사항을 안내드린 바와 같이 타 고객님의 게임 정보입니다. 이 점 양해. 와, 진짜 존나 멋있어. 씨. 내 공개도 그러면 제 개인정보도 그럼 보여주시는 거죠. 제가 돌렸는지 안 돌렸는지 그거 해주세요. 제가 돌릴 테니까. 칠 일 정지 한번 먹고 한, 한, 한 일주일만 좀 써볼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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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걸릴 때까지 한번 써보고, 어, 안 걸릴 때까지, 그러니까 안 걸리면 개 십꿀이네? 그지? 안 걸릴 때까지 써보고 나중에 한번 걸리면은 어차피 제 개인정보니까 나중에 공개 해주지 마시고, 그리고 만약에 정신 먹었어. 그럼 바로 이제 다음날 오토 가져가가지고 정신 풀고 아무 일 없었다는 이제 방송할게요. 아시겠죠? 오토로 영정된 캐릭이 상단에 어떻게 옮기는 겁니까? 이 부분에 대한 답변을 해주시죠. 어떻게 오토 사용으로 영구제재에 간 캐릭이 이동한 방법 저도 알고 싶네요. 다시 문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구정지된 캐릭터는 게임을 이용할, 이용할 수 없기에 상당 이동이 불가능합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 진짜 답변 까치하지 않아요? 아, 진짜 욕 나오지 않습니까? 이러니까 사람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알겠어요? 이러니까 운영 이따구로 하지 마세요. 답변 누가 합니까 이거? 이거 이런 이딴 운영자 뭐가 왜 필요합니까? 잘라야죠. 유저를 개 호대주로 합니까? 개돼지구나.
개돼지입니다.
오토 사용 후 영구정지 제재되었을 때, 오토 사용 후 영구정지 제재되었을 때 블럭당한 캐릭 영구제재 푸는 방법이 있나요? 어떤 유저 말로는 사용한 불법 오토를 에이케이 회사에 반납하거나 제공하면 캐릭터 영구제재를 풀 수 있다는데 정말인가요? 자, 정확한 답변 주세요. 자동 사냥으로 제재된 아이디 중 사용 정도 및 악용 여부로 모두 고려하여 기기를 받고 일 회 하나여 아이디 한 개를 해지하여 드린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이렇게 느슨하니까 한번 돌리고 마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이렇게 나 악의적으로 마음 먹고 좀 이득을 좀 취했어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러면? 오토를 써서 영구정지를 제재를 당했으면 평생 영구제재 시켜야지. 오토 매크로 기기 반납 시 일 회 풀어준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영정이라는 단어를 빼야 돼요. 그러면 영정 단어, 영정 단어 빼. 어, 영구정지를 말고 일시정지. 그래, 일시정지. 자, 우리 에이이는 오토를 돌리다가 걸리면 일시정지를 드립니다. 이 점 참고 바랍니다.
내가 이러려고.
그 아니 오죽하면은 그냥 거상 딴 데 넘겨라 이런 말도 나와요 지금. 아니 그 오죽하면은 게임사가 어디에 투자하고 있는지 이거를 유저들이 왜 파헤치겠습니까? 도대체 어디에 투자하는지 이거를 유저들이 왜 왜 이렇게 오지랖 떨면서 다른 다른 RPG 게임 유저들이 보면 야, 저 거상 유저들 진짜 지랄병들 떤다. 회사가 어디에 투자하는지 저걸 왜, 왜 신경 쓰는데. 그런 분들한테 거상 플레이를 좀 한 달이라도 좀 해보라고 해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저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진짜 저는 동참할 겁니다. 저는 동참할 거예요. 진짜 나는 저는 이 디렉님이 이거 개설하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다시 한번 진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동참할 겁니다. 파란만장 거상 폐쇄가 되지 폐쇄가 풀리는 날까지 저는 예, 동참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각자 여러분들 판단하에 예, 객관적으로 보시고 말씀해 보세요. 예.